어, 방에 없어. <laughs>
계획범죄다, 계획범죄.
계획범죄인데 이거?
내가 타이밍 알거든요. 다 소환하면 혼자 잡을 수 있음. 내가 잡아봤음.
아, 진짜, 그래도, 반은 주작한테 <laughs> 써야죠.
야.
아, 진짜.
혼자 버티는 안기로 보여주지.
그래서 두 분 교대하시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저도.
어쩔 거야. <laughs> 아, 여기도 개판이야.
자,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어차피 저격은 마뎀이라 안기 맨탱이 낫잖아요.
템젠, 왜 칼을 들이대는 거죠? 저를 모르시겠어요?
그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당신을 잃은 슬픔이 제 생의 불꽃을 주었답니다.
사님? <laughs> 왜 이리 와?
<laughs> 누구도 믿지 마라, 극주작. <laughs>
어, 뽀님 저거 안 가져갔어요. 이름 누구한테 가지?
어떻게 돼?
잡아야 돼, 일단.
아, 두 마리인데?
아, 진짜. 아, 진짜. 도트 막을 그게 없다. 아, 잠깐만.
어머, 아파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뽀님 이거 저 킹 위치 찍어드릴까요?
아.
이게 이래가지고 저거 십자가 이게 X자가 편한데 딜러들한테.
근데 이거 왜요? 이거 탱 문제 아니었어, 이번에.
네.
저도요.
<laughs>
아니, 전판엔 전반 넘어갔지만 지금 전반도 못 넘어가고
그 와중에 온님 단일 카드 받으셨어?
템젠, 왜 칼을 들이대는 거죠? 저를 모르시겠어요?
진짜 교환지옥이다.
<laughs> 킬러 왈. 어, 절대 영감 안 맞았어.
당신을 잃은 슬픔이
아,
어디냐?
재생의 불꽃을 주었답니다.
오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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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끝으로 와, 끝으로 와. 어, 됐어, 됐어.
엉, 그,
아, 잠깐, 아, 잠시만 까먹었다.
어?
죄송합니다.
<laughs>
까먹었어요. 오랜만에 해가지고.
음. 평온하게 도는 건 이미 물 건너 간 걸로.
가야 돼, 가야 돼. 본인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잘하셨어요.
클릭이 안 돼. <clears throat>
잡았어, 잡았어.
매우 힘듦, 매우 힘듦.
생기 쿨이 안 되는데 넣어주고 싶어도.
앞으로 암기 연습해야겠다. 어, 너무 오랜만에 했는데?
아, 넘어갔다.
아,
네, 이번 쪽.
닐라 위에. 어.
저 지금 암- 암흑을 끄고 만화를 치운다.
<laughs>
이제 누구에게도 당신을 뺏기지 않아!
부대의 정체성을 알아버렸어.
얘, 니가 할 말.
뭐가, 뭐가 시작이라고?
사님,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laughs>
암흑을 껐는데 왜 만화가 안 차지?
아, 이거 전투 중이에요.
아, 빨리 만화 이동 주세요.
이거 주작 이거 떠 있어가지고.
저 암흑 껐음, 지금.
뭐, 뭐라고요?
암흑 끊었음. 암흑 껐음.
음, 만화이동?
아, 됐다. 이렇게 다시 켜.
만화이동.
그,
만화이동 들어갔어요?
당신은 제가 지키겠어요.
네, 들어왔는데, 그때 바로 켰어요, 제가.
이 자애로운 불꽃으로!
어, 이거 생기가 팔 초 뒤라.
뭐야, 니 먼저 하기요? 말했잖아요, 방금 제가.
어, 삼, 이.
먼저 들어올 것인지.
왜 다시 일어서는 거죠? 당신은 제가 지키겠다는데!
음.
유인, 유인.
아, 귀찮아.
제 소원은 그저 당신과 함께.
견제 제가 넣을게요.
정신을 차리세요.
견제 넣었어요.
비수각이다.
제가 넣었어요. 제가 넣었어요.
붉은 마음을 선율에 담아서.
아, 칼리피 하려다가.
새우.
노란색부터.
어서 오세요. <clears throat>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노랑.
오픈하려를 망하죠. 어, 안 망했네.
다음 초록.
이거 안 한다고?
십, 녹색.
파랑이.
또 국수가 갔어요?
다음 노랑, 노랑.
세상에. <clears throat>
만화 이동 드렸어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거절. 거절.
아, 스키 잘못 썼다.
거부하지 말아요. 마음을 맡기세요.
옥도각시. 어, 아니! 아, 님 진짜. <laughs> 님 진짜. 안 돼.
어, 만들어갔어!
어? <laughs> 왜 운님이?
<laughs> 제가 잘못 봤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어.
나루파님은 왜요?
뭐겠어요, 들판이죠. <laughs>
견제 넣어주세요. 견제. 정부랑 놀아요.
저 철책 안 돼요.
이거 탱커 죽겠다.
아니. 아니. 아니, 왜 자기가 땡겨놓고서.
아니, 저걸 어떻게.
붉은 마음을 선율에 담아서.
어머.
살릴 수 있나?
와, 이걸 버틴다고?
견제 넣을게요.
죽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봤어요.
아, 진짜요. 힐 있어야겠는데?
<laughs>
아이,
<laughs> 이거 뭐, 킬 수 있나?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못, 못한다, 못한다.
아, 아.
아.
<laughs>
새로운
<clears throat>
<laughs> 아니, 근,
사님 여기 안 계신가?
아니, 근데 뽀가 아까 만난 용기사보다 딜 잘하는데? <laughs> 아까 저행 바깥.
대답 안 하시는데, 오케이. 딱.
<laughs>
자리 본인 B랑 A랑 B 사이랑 B징. 아, 여긴 낙서 없으니까 뭐 지금은.
텐진, 왜 칼을 들이대는 거죠?
상관은 없어요.
저를 모르시겠어요?
아씨,
당신을 잃은 슬픔이 제 생의 불꽃을 주었답니다.
와, 믿지 마라.
이십이.
응.
아, 나 왜, 나 얘를 왜 축구 잡고 있지?
<laughs> 몽크의 습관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세상에. 몽크가 이렇게 무서운 직업이라니.
<laughs> 십자?
아, 왜 맨날 십자지? 내가 딜러만 하니까.
만화가 없다. 만화를 흡수하자. 하지 말라고요, 만화 흡수를?
<laughs> 이걸 <laughs> 공식이 아니야?
이젠 누구에게도 당신을 뺏기지 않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누가 오신 거지?
안녕하냐고.
아, 이랑님이구나.
또 왔다고.
<clears throat>
<laughs>
아, 죄송해요. 안 그럴게요.
인사하지 말래요.
희랑짱 들었죠?
아, 상처받으셨겠다. <laughs>
와, 타이밍이 진짜.
내가 미안해.
오자마자, 오자마자 살쪄시겠다.
<clears throat>
내가 미안해.
어, 아씨, 한 개 더 됐다.
내가 미안해.
아까, 아까 저한테
<laughs>
당신은 제가 지키겠어요.
사무 싫다 소리 듣고.
이 자애로운 불꽃으로.
야, 이 파티가 아직 일크를 못했다고? <laughs>
왜 다시 일어서는 거죠? 당신은 제가 지키겠다는데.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유인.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아, 개귀찮아, 이거.
제 소원은 그저
음유의 고통을 알겠다, 이제.
아, 짜증나.
당신과 함께.
<laughs> 아, 이게 이렇게 귀찮은 거였네요.
되게 귀찮아요, 이거. <laughs>
네.
정신을 차리세요.
견제책 안 왔어요? 아,
다음 기수가 아프겠다.
이게 규수가 넣으니까 쿨이 약간 애매하게 돌아가지고.
오,
응, 저쪽 산에 죽었어?
뭐야, 나 도발
굵은
못, 못
땡겼는데?
마음을 선율에 담아서.
들어오셨어요. 못 들어오셨어요. 절반에서.
들판, 들판이 작품이냐, 또?
일단 의심되는 들판니.
아니래.
노랑 먼저.
이, 아,
다시 노랑. 어!
힐이!
다음.
응?
초, 초, 초록, 파랑? 아무튼.
실망이야.
살고 싶어요, 선생님들.
네, 빨래 널러 가야 돼서 실망했어요.
벌써 사 개 떴네요. 톤베리 서버 톱체 어벤져스 포범.
아,
톤베리 서버 춘삼이?
깜짝이야.
맞아요.
맞죠?
거, 거절, 거절.
거절, 거절, 거절.
만화 이동.
난 또 우리 부대 사사기 올란 줄 알았네.
아, 티피도 없어.
거부하지 말아요. 마음을 맡기세요.
잠깐만요. 또 일어나면은 켜줘야 되겠는데?
네, 버블. 신, 신승마 이십삼 초.
근데 암기 티피 필요 없잖아.
아, 저 쓰긴 쓰죠. 기본 콤보 칠 그것도 없었어요.
틀게요.
네.
이게 쿨이 진짜 애매하게 딱 안 돌아가지고. 저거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삼 초 전에.
붉은 마음을 선율에 담아서.
어떡해요. 벌써 지쳐버렸어. 유인.
아, 개귀찮아, 씨.
노랑 먼저.
어, 아씨, 안 봤다.
다음 초록.
<laughs> 노랑, 보라.
아, 밀렸어.
죄송합니다.
검은색, 검은색, 보라색 먼저.
역시 난 탱커 체질이 아닌가 봐요.
응.
아이고,
노란색 터져요?
어,
아이고.
보라색.
살짝 걸쳐졌다.
다시 노란색.
다 뽀짝쿵 때문이야. 완전 어이없어.
귀수가, 귀수가.
견제 넣었어요.
가호. 만화이동. 어, 사님 죽을 것 같아. 죽었어. <laughs>
아니, 저 도발 땡겼는데?
깊이가 없어가지고 그때.
아,
여기 깊이 없으면 무조건 죽어야 돼가지고.
일단 생기는 아까 돌려놨어요.
여러분 살려주세요.
자결.
부모님 아까 그 위치에서
어?
어, 어?
아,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 잘못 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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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봤어요. 저도. 여기 맞나? 아닌가 모르겠다.
힐리, 힐리.
이거 아마 저걸 건데. 쉬어. 아닌가?
붉은 마음을 선율에 담아서.
힐리 해야 될 듯, 이거?
히- 힐리,
힐리 써야 돼요, 써야 돼요.
끝나고 쏠게요.
아, 졸라 아픈데, 이거 진짜?
몰라요.
죽어, 저. 어, 살고 싶어.
거부하지 말아요.
제발 살려줘.
마음을 맡기세요.
주작 선생님?
<laughs> 이거
선생님?
좀만 참아요, 형.
살려주세요.
일단.
좀만 참아요. 나 어떻게든 해줄 테니까.
아, 아, 여기 아니야.
아, 근데 진짜 너무 아파. 오, 됐다.
좀만 참아요. 나 지금 만화, 아, 다 가고 있습니다. 제가 힌트 줄게요.
됐, 됐다, 됐, 됐단. 아!
아, 나 죽었어, 근데.
이러면 뭐 의미가 없구나.
아, 닐라 형 죽었었구나. 언제 죽었어요, 형?
실망이야.
나 완전 이번에 완전 진지하게 했음, 나 진짜. 나 완전 진지하게 했음, 나 진짜.
아,
헬파티다 헬파티.
잠깐.
저 직업 바꿔도 되나요?
나갔다 올까요?
네. 저 미안한데 진짜 나 저 탱커 가지고 지금 치코 잡고 있음. 몽크예요, 저. 안 되겠다. 아, 죄송해요. 이거 아니 아니 상관.
일단 나이트로 바꿔도 되고.
음.
매우 가능, 매우 가능.
어, 어, <laughs> 도, 도망가시는데?
<clears throat>
<laughs> 또 도망갔는데?
두 분 다 튀었어.
아, 아,
릴라 형, 형만 도망가는 게 없어.
자, 와.
다 오래요.
알파에서 왜 도망가?
아, 빨리 오셔야지 지금.
실망이야.
정상적으로 해요, 이번 판은. 장난치지 말고.
케이님이라도 데리고.
나 완전 진지하게 했거든요, 나도 이번에.
실망이야. 오타쿤. 아, 할 거 없다. 뭐하지?
주작.
사피쿤.
응? <laughs>
대박.
릴라 형 빨리 와요.
불탄쿤.
어?
밭고쿤.
학자? 어, 직접 해도 돼, 이번에.
매우 괜찮, 매우 괜찮. 어, 어차피 여기는 직접 상관없어.
정말 할걸? 함자리 누구야?
맞다, 맞다.
케인이?
맞다, 맞다.
사람이 탱커를 한 달만 안 잡아도 이렇게 되는구나. 네. 사고방식이 달라졌어 지금.
내가 탱으로 갈까?
대머리.
음.
일머리.
어디 한번 똥 싸볼까, 한번? 아니야, 야, 진지하게 하기로 했잖아.
학교 안 한 지 오래돼서 괜찮으려나?
진지하기로 했잖아. <laughs> 진지하게 하기로 했어.
형, 그럴 거예요? 아,
뭐 에디션은 뭐야 이거?
한 분이 필요합니다. 산님?